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90장입니다. 찬송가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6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66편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마지막 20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66편 1절에서 마지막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흩어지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견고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것이요 내 연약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사람들아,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저주를 했도다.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나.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시편 66편에는 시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누가 이 시를 지어서 하나님께 찬송의 영광을 올렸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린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시편 66편의 주제입니다. 시의 주제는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올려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주제가 구원의 어떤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다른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찬미해야 되는 것이고 그의 입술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의지할 수 있을 때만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미 제사를 올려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시편 66편의 주제입니다. 마지막 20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라고 여러분 읽었던 마지막 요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놓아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세상적인 어떤 관계를 소통이라고 이야기하고 주고받는 것을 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주었으면 무엇을 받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어떤 본성의 모습일 거고, 이렇게 주고받는 것을 소통의 기본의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으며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찬미와 찬양과 그리고 감사의 조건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만이 진정으로 우리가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진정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데 우리는 다른 것으로 달라라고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소통의 존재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인간을 단지 어떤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그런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직접 흙을 빚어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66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뜻은 바로 구원이라는 그 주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거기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해야 하는지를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 이 시를 썼는지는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한 주제는 구원입니다. 근데 그 구원을 단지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였던 우리라는 주어를 씀으로써 믿음의 공동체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야기하며, 또한 하반부에는 주어가 바뀝니다. 우리에서 나로 바뀝니다. 내가 구원받았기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기에 하나님의 찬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드린다라는 그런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두 가지의 주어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배를 드리고 함께 주보에 나와 있는 광고의 마지막 기도의 요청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부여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반응하며 감사할 때 바로 그 믿음의 공동체인 나라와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 온전한 구원을 덧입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응하지 않는데, 표현하지 않는데 구원을 주셨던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 알 수 있을까요? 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찬미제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진정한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여인의 후손으로 태어난 그런 모든 사람들, 아담의 후예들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품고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덧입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불모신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고 그것을 알아감을 통하여서 우리의 반응을 지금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반응이 무엇일까요? 종종 우리는 그 반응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천국의 내 집만을 이야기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장차 가야 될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것이 믿음의 근본이긴 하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찬미하는 것이 우리의 근본인 것을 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시편 66편에 어떤 시인이 이 글을 썼는지는 분명히 알 수는 없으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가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음에 감사와 찬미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본분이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올라와서 기도할 때 또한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셔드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께 찬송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도구가 바로 우리인 것을 깨달아 알라라고 이 시인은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가 강을 건넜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의미하면서 이 요절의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널 수 있게 하셨던 은혜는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입니다. 인간이 만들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가르시고 그 바닷길을 육지와 같이 건널 수 있게 하셨던 그 능력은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였습니다. 그것으로 끝났던가요? 아닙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헤매고 다녔을 때 광야라고 하는 곳은 희망이 없는 땅입니다. 물도 없고 심지어는 뜨거운 태양빛을 가릴 수 없는 그런 자리가 바로 광야라는 그런 자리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머무르게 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를 경험하고 인정하라는 그런 삶의 체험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신기하게도 하루에 먹을 것을 만나를 통해서 보내주셨고 그들이 입고 나왔던 옷과 신발이 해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그들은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성경의 이야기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잖아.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지운다면 우리는 과연 이 자리에 올라와서 기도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지 못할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린다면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고 다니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또한 야곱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들어갔을 때 요단강이라는 강물을 건너야 가야 하는데 그 강을 어떻게 건너가고 있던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강물의 물줄기를 막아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건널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강권의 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바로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기도할 때, 찬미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바로 구원의 역사이고 구원의 열매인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12절의 말씀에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머리를 짓밟고 지나간다라는 것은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물과 불을 통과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또한 고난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고난, 그 많은 시련들을 사실 억울하고 힘들고 안타까운 그런 삶의 모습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머리를 밟고 지나간다 할지라도 물과 불을 통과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구원함을 통하여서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는 고난이라는 것을 지우거나 시련과 환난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련과 고난과 많은 역경이라는 사실을 오늘 시인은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저수지 가운데 우리는 종종 그런 말합니다. 한 마리의 미꾸라지가 그 저수지, 그 강물을 흐리게 한다라고. 근데 그 강물, 그 저수지가 흐리게 되었지만 다시 맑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미꾸라지를 콱 잡아버릴까요? 미꾸라지를 콱 잡는 것도 좋은 방법일진데, 그 탁해졌던 물을 다시 맑게 만드는 것은 그 미꾸라지를 잡았다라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기다리는 겁니다. 부유물이 떠있고 더러워졌을 때 다시 깔아앉아서 맑은 물이 될 때까지 참고 인내하는 것이 그 물을 맑게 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방법이 아닐 겁니다. 우린 여전히 기다려야 하는 것이고 여전히 참아야 하는 것이고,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는 바로 구원받았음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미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오늘 시인 우리에게 시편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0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시련과 역경과 환난을 통해서 사실은 하나님을 찬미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끝자락에 저 음부와 스올이 아니라 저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찬송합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역경과 어떤 환난, 어떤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런 마귀의 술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탁해져 있는 물을 어떻게 내 방법으로 깨끗하게 만들 것인가 라는 그런 어떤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방법을 동원하고 하나님께 의지할 때만이 우리의 심정이, 우리의 마음이 맑아질 수 있고 찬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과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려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입술 가운데 기도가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하는 이 시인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찬미하며 경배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지만 고난과 시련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지만 우리가 불과 또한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이와 같은 역경과 시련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끊이지 않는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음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미하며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해방하고 어렵게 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들을 바라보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문제 이면에 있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평안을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맛보아 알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